이렇게 해야 같이 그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트립 복각을 할 때 원래 좀 돌려볼까 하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갑작스럽게 다가온 푸세카 앙스타 콜라보 확정 때문에 지금 손도 못 대게 생겼어. 근데 한 달만 있으면 이제 또 한섭에서도 푸세카 곡 하면서 협라에서 볼 수 있으니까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잘 보겠습니다. 아! 아, 귀여워! 헉! 아니, 뽀뽀 모임? 쪽 모임? 입술 쪽 모임 지금? 와. 저도 이 스피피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유타랑 이바라 다 가지셨네. 뭐야, 뭐야. 다 있으시네, 카드. 형이라 다들. 아, 귀여워! 와! 와, 스위치 트립. 우리도 트립이다. <laughs> 이거 그거 아니냐? 현관 모드? 와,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와! 이거지. 와. 이게 라비치다. 당당하게 일러스트 이상형 월드컵에서 32강 안에 든 라비치의 리더 니토 나즈나다. 와. 맞아요, 맞아요. 수동으로 한번 클리어 안 해도. 근데 뉴비시면 곡은 한번 치셔야 되지 않아요? 그것까지 잘 모르겠네. 그러면요, 웬만하면 나는 진짜 꼭 했으면 좋겠어. 무조건 응원 멤버십 3만원짜리를 사면요, 그냥 다른 현생 살면서 예를 들어 내가 목욕하면서도 할 수 있어, 진짜. 돌려놓으면 되니까. 와, 이거 치아키 풀돌이에요? 장난 아닌데? 오예. 내가 다른 카드 선택해가지고 나도 이거 카드 없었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와! 우와! 우와, 우와. 아, 미쳤다! 미쳤는데? 저도 처음 봐요. 저 다른 카드 선택해가지고. 저는 소마 선택해가지고요. 나 처음 보거든요, 지금? 아니, 그 가피피인데? 가츠피피인데?
아니 잠깐만. 왜 이러시는 건데요, 선생님들? 왜 맞춰? 아, 왜 이러는 거야? 뜰걸요? 퍼포머는? 아닌가? 뜰걸? 그것까지 잘 모르겠어. 그냥 옷이 입혀. 아, 그냥 아무거나 입혀. 아, 뭐야. 매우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좋네, 좋네. 구발키리에다가 이제 카와이한 토모야랑 이부키까지. 얼마나 좋겠어, 지금. 여기가 더 빠른 걸 느낀 게요. 저 푸세카 할 때 좀 그랬어요. 제가 막 푸세카 할 때 저도 트위터가 검색도 너무 불편하고 이제 구글에 검색하면 여러 가지 뜨긴 뜨는데 이게 애초에 모르는 사람이 이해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여러 가지 지금 정보를 알려주는 게. 나는 마이세카이 그것도 되게 힘들었어요, 사실은. 그때 제가 님들 이거 내 카페에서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하니까 다 스탬프 미션 하는 방법 가르쳐 주셔가지고. 여기가 제일 빨라. <laughs> 고인물밖에 없어, 다들. 맞아요. 은근 커요. 쭈루 토모야. 나도 다이스키 말고 본 적 없어. 나 그리고 다음에 진짜 마이세카이 물어볼 거임. 나 마이세카이 하나도 못 꾸몄어요, 지금. 미션은 열심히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갓겜인가? 또 갓겜 이슈가 이제 또, 네. 왜 이러는 거야? 이해가 안 가, 나는. 이 게임이. 다스파 다 하고 튕겼네. 다 하고 튕긴 것 같아, 내 생각에. 그죠, 일부러. 그러고. 너무 좋아. 아! 왜 나 빼고 다, 나 왕따 됐다, 지금. 아. 아, 뭐야. 나 왕따 됐잖아, 지금. <laughs> 나 지금 봤네. 아. 와! 아, 두 분 의상 맞춰왔어. 히나타랑. <laughs> 아, 여기 가짜 토끼 한 명 있네. 와! 아, 그니까요. 너무 예쁜데요? 와. 와, 에덴 뭡니까, 선생님들? 이거는 좀 다른 얘긴데요. 저번에 방송할 때요. 한스타 협라가 고인물이 많대요. 그래서 내가 지금 고인물, 약간 살짝 고인물들 향기 느꼈다. 이거 지금 애들 맞춰온 거 보고.
맞춰오시는 거 보고 이것이 고인물들의 협라 방식이구나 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빨리빨리 바꿔와 다들. 또 드는 생각인데요. 그러면 밤에 협라하는 그 고인물들을 지금 내가 뺏어온 거 아니야. 내 방송 안 보는 그 협라 고인물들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 맨날 오던 사람들이 안 와. 갑자기 <laughs> 딴 방 가 있어. <laughs> 꼬면 와라. 같이 하자. 근데 원래 이 시간대는 협라 안 하겠지? 한 서브는? 잘 안 하더라 밤에. 원래 보던 사람들만 맞아 맞아. 저번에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보던 사람들 본다고. 와, 잘 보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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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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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건 진짜 이 세계 사람 방 들어와서 레이 하시네 하면 잠깐 이모지 치고 나가서 바꿔오고. 미치겠다. <laughs> 이 고인물들. 근데 지금 이 방은 나가서 안 바꿔 와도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 <laughs> 나는 협라가 훨씬 재밌는데 이게 오토가 있다 보니까 사실은 협라할 이유가 없긴 하잖아요. 최대 효율을 오토로 뽑을 수 있으니까. 일섭은 협라 없으면 진짜 게임 못해서 지금 두 달째 노잼 게임 하고 있어서 미치겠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 무협 사람 기다리다가 한 번에 사람이 확 들어올 때인데 그때 아 전판 끝났구나 합니다. <laughs> 미치겠다. 아 그러니까 나 빨리 일뮤 해가지고 사람들 스피어 이상 마구마구 보고 싶어요. 나 너무 빨리 보고 싶어. 나 그리고 토리 SS 뚫어놨는데 S풀도. 두 팀 정도요? 맞네. 10명은 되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앙스타의 진심인 분들. 그렇게 조합 가능하네. 야. 야. 완전 기사님이야. 그리고 약간 뭐지? 발레하는 느낌 났어요. 아까 좀 되게 부드럽게 턴할 때. 너무 예쁘다. 리츠다워. 이제 레이가 저승. 리츠가 천 개인 거지. 그런 느낌인데요? 약간? 탈락해서 야생 뮤방 가는데 무음 오류라니. 아니 나 진짜요. 이 무음 오류를 저번에 처음 겪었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뮤비를 보는데 무음 오류는 너무 큰 버그 아닌가요, 선생님? <laughs> 말이 되나 진짜? 머릿속에서 자동 재생된대. 뮤업에서 캡처하면 무음이 뭐 된다고요? 이게 무슨 버그야 이건 또?
이게 무슨 버그야? 버그를 겪어서 이게 거짓말 같지가 않아. 진짜라는 걸 다 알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버그지 사실은. 아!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요. 나도 있어. 나 치카사 있어. 나 치카사 있어. <laughs> 나 약간 고인물 된 듯. <laughs> 지금 보니까요 다 머리 화려한 거 봐. <laughs> 와, 좋았다. 이즈미랑 레오. 언니! 와, 리치랑 치카사. 아, 리치 치카사 조합 너무 좋아요. 와! <laughs> 와! 미쳐. 야, 이제 공짜로 봐도 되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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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언니. <laughs> 아, 아쉽다. <laughs> 감사합니다. 도와주셔가지고. 아, 까비. 아, 우리 열심히 맞췄는데, 까비. <laughs> 블랙파티에서 딱 귀여운 옷 입고 오셨는데. 수험생 인생 최후 협라 선생님 닉네임이. 우리 협라 두 판만 더 하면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다, 선생님들. 와! 기가 막힌데요? 우리 기가 막힌데? 프시케 2차전. 와! 야! 와! 아! 나 왜 수다 떠는 사이에 왕따 됐냐, 지금? <laughs> 나 왜 또 왕따 됨? <laughs> 저기요. 아, 미리 얘기해줬어야지, 이거는. <laughs> 아, 귀찮아. 아, 이거 우리 칸나 목 부러지겠다, 올려보다가. 어떡해요, 선생님들. 어떡해, 이 토끼들. 미쳤다. 두 분 블랙 토끼 맞춰오신 거 뭐예요? 너무 귀여운데? 두 분 빨리 친구하세요, 빨리. 와. 근데 모드디 말고 딴 것도 예쁜데. 와, 귀여워! 와, 우리 조합 뭐예요? 최고다.
The castle of my heart. The place to come back.
조합 최고다. 이거지, 이게 협라지.
It's you.
아, 언니. 아, 너무 짧아. 맞아요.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 아쉬워. 나는 여기까지 스피피를 해줘야 된다 생각해. 이 데스티니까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파트는. 맞아. 스피피 나도 7초 이상. 저는 가능하면요, 한 10초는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요, 카드가 싸지 않아요. 절대 저렴한 카드들이 아닌데. 물론 곡마다 다른 거는 나도 이해를 하는데요. 적어도 10초는 줬으면 좋겠다. 진짜. 너무 짧아요. 그러니까 5기인 곡 같은 경우는요, 그 곡은 거의 한 15초 나와요. 긴 거는. 아까 유성 헌호도 거의 그 정도 나올걸요? 되게 길어요. 나는 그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뭐 곡에 따라 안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아, 너무 오랜만에 봐서 기대돼요. 아! 와, 와, 와! 아! 봐봐, 이렇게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스피피 보여주면서 우리 영업해야 된다니까, 선생님들. 와. 너무 좋았다, 그쵸? 댄싱머신, 댄싱머신, 스피피. 근데 너무 좋지 않아요? 난 너무 좋아, 이거. 네, 나는 스피피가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딱 화려하고 좋잖아. 처음 보면 잊혀지지 않는 스피피야. 맞아요. 왜 또 왕따 당했다. 나만 거의 나만 노출증 환자 됐는데 지금? <laughs> 임티로. 아니, 와, <laughs> 좀. 아, 임티로 놀리는 거. 나 한세카 티켓 없어서 임티 못 샀단 말이에요. 아, 나 임티 없어 지금. 아, 임티로 놀리는 거. 아, 와, 잘 어울려요. 아니야, 나는 괜찮아. 지금 보니까 다들 오히려 스포티하게 입어서. 와, 마다라 배가. 아! 응. 뭐였지 이거? 아, 귀여워!
아니, 너무 애기 같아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방금. 방방 뛰고 있어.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되게 모터쇼 히어로가 초반에 나온 카드잖아요. 그래서 막 데뷔를 한 알칼로이드여서 어떻게 퍼포먼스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그런 느낌 들어요, 지금. 그죠? 애기 신났어. 이게 왜 앙스타가 푸세카보다 이게 흐름이 느린지 계속 느끼는 게 있어요. 일단 푸세카는 3판 하는데 우린 4판 하거든요. 4판 하는데 우리가 대기실에서 의상을 바꿔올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 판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거의 앙스타 한 판 할 때 푸세카는 한 2판 정도? 협라를 할 때? 물론 인원 차이도 있긴 하지만. 왜? <laughs> 아, 나만 없어. 나만 없어. 나 사올, 내 이거 방펑하고 사온다, 진짜. 내 이거 사온다. 아, 뭐야. 나만 없어. 나만 무 없어. 와, 지금 이즈미가 마오 견제하고 있음. 이제 리츠한테 접근하지 말래. 사실 리츠가 먼저 접근한 건데. 와, 진짜 잘 보겠습니다. 진짜 잘 보겠습니다. 저희 처음 봐요. 와, 미쳤다, 리츠, 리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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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침해, 나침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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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짧아, 너무 짧아. 너무 예쁜데 너무 짧다. 아, 아쉬워. 네, 들어오시면 시작할게요. 오늘 모든 사람들이랑 협라를 당한 건 처음이네요. 네, 시작할게요. 와. 와, 나 이거 처음 봐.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처음 봐요. 감사합니다, 미리. 잘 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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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이터치 진짜 미쳤다. 이게 갓겜 시절 앙스타였구나. 지금은 똥겜이 됐는데, 앙스타가. 아, 똥 갓겜이 됐는데 이땐 진짜 변함없는 갓겜이다. 나 나준아 보고 있는데 채팅창에서 지금 야생 협라 만날 궁리하시는 거 실화인가요? <laughs> 우리 여기서 열심히 즐기고 있는데. <laughs> 와.
다 같이 타이밍 맞춰서 야생 협라 가는 건 실화냐고 방장 왕따시키고 보면서. 저번에요, 어제 푸세카 할 때도요, 나 열심히 사람들이랑 여기서 하고 있는데 나 빼고 채팅창에서 막 라떼 토크 하셨거든요. 나는 이제 제가 이거 라이브 할 때 채팅창을 못 보잖아요. 그리고 저 앙스타 또 스피피가 있으니까 보고서 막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나 빼고 <laughs> 어디서 만나나요? 지금 가시려고 지금 <laughs> 다들 자기 싫어가지고. 카오루 아도니스 뮤비 본 중입니다. <laughs> 사쿠마 형제, 방이 두 개야? 방이 두 개네? 선생님들? <laughs> 아니 나보고 한스타 협라 상관 없다고 내가 맨날 일섭 협라 하니까 아비님 한스타도 협라 해주세요. 한스타 맨날 우리끼리만 해요 이랬는데 다 거짓말이었네. 아, 나 속았다 지금. 아, 협라방 뮤비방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 진짜 사람 대박이네. 우리 그럼 최소 지금 앙스타 서버를 쓰고 있는 사람이 15명이 있네 지금 최소. 이벤트 기간도 아닌데. 새벽 3시에 5인 미만 사업장? 그런 느낌이에요. 1스타가 대기업이면요, 자영업 메가커피 같은 거야 거의. 1스타가 스타벅스면. 이렇게. 아! 아, 귀여워 귀여워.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혹시 저던데. <laughs> 빨리 친구해. 지금 누구 한 명 야생방 못 들어간 사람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못 들어갔다. 빨리 빨리 들어가게 해줘. 나즈나 풀돌이 몇 개신지 도대체. <laughs> 와, 나 이거 풀돌 처음 봐.
아비님 덕분에 자윤비방에서 만났습니다. 크크.
<laughs> 축하드립니다, 선생님들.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도 웨딩 링어벨 한다. 링어벨 질투나서 저희도 링어벨 하겠습니다. 와, 나즈나 너무 예뻐요, 선생님. 와, 이 의상 진짜 예쁘다. 아니, 잠깐만. 지금 여기 스알 몇 개? <laughs> 아니, 여기 스알이 몇 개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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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쁘다.
아! 야. 근데 왜 나가, 왜 나가? 우리 뮤비 볼 거야. 알겠어, 내가 맞춰올게. 아, 내가 하나 해주면 되지. <laughs> 우당탕탕 오늘 <laughs> 이제 그런 방송이 됐는데요. 늦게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올해 이제 협못방을 했으면 좋겠다, 협못방을 오래 하자, 너무 짧다, 이런 의견이 정말 많았어서 오늘은 솔직히 좀, 오늘 우리가 한 1시부터 했나요? 1시부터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오래 할 생각이 있었어요, 사실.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오늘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늦게까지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는 꼭 앙스타 협못방을 5시간 하는 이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 같이 못한 사람들 없이 많이 해서 너무 또 기분이 좋고 저도 좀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요. 오늘 사람이 없어가지고 또 평일 수요일 저녁에 또 사람이 있기 쉽지 않거든요. 이제 목요일이 됐는데, 그래서 다들 너무 즐거웠고요. 마지막으로 뮤비 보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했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